뿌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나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이월 십삼일 목요일 정기 점검 및 업데이트 안내가 떴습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점검 일정입니다. 이십오년 이월 십삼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총 세 시간 사십 분 동안 게임 접속 및 이용 불가가 있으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스토리팩 십오 복수의 맹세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복수의 맹세 스토리 같이 보도록 합시다. 마물의 땅, 그 지면 아래에 감춰진 코키토스의 연구시설. 이 연구시설의 실험체에게 발생한 문제의 원인을 찾고자 코키토스는 사도 블레이드를 파견. 시설에 도착하자마자 아르카디아에서 붙잡혀온 수녀 리베르타를 신문하는 블레이드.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은 코키토스를 속이기 위한 것. 리베르타와 블레이드는 코키토스의 시선을 피해 은밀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함께 시설 내부를 나아가기 시작하는데, 여러분들 이번에 스토리팩 십오는 풀더빙, 일본어, 한국어로 다 지원한다고 하니 다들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이제 시즌 이벤트 진홍빛 운명 황혼의 장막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어, 시즌 이벤트 이-, 진행 기간은 이월 십삼일부터 이월 이십칠일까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벤트 스토리, 일반 전투, 챌린지 전투, 마물 추적자, 이벤트 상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이벤트 창 아시죠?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이 스토리 보도록 하죠. 시간을 거슬러 코키토스의 사도 블레이드로 거듭나기 전에 어린 시절, 명예로운 리안 공국 실버스타인 가문의 둘째 공녀였던 시에나. 그녀에게는 공국 최고의 검사이자 가문의 후계자인 언니 다리안이 있었다. 다리안은 시에나가 유일하게 의지하며 존경에 마지않는 자상한 엄마와 같은 존재였다. 그러던 어느 날 가문에서 예상치 못한 반란이 일어나고 그날부로 시에나와 다리엔의 운명은 송두리째 뒤흔들게 되는데, 하나의 에피소드를 감상할 때마다 다음 에피소드가 순차적으로 오픈되며 일부 에피소드는 기간이 지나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은 이벤트 전투 안내는 늘 하던 거랑 똑같습니다. 그냥 넘어가셔도 되고요.
이번에 마물 추적자입니다. 이번에는 암식기 물속성으로 나옵니다. 물속성으로 나오니까 바람속성 안 키우신 분들은 대비를 해 놓으셔야겠죠. 일단 사냥 준비 기간입니다. 이월 십삼일부터 이월 이십일까지이며 사냥 기간은 이월 이십일부터 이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시험을 망쳤어. 친구하고 싸웠어. 엄마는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 난 대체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거지? 열심히 살아가는 십 대들이 한 번쯤은 느낄 법한 고민, 절망, 어두운 마음을 먹고 성장한 귀개한 마물. 본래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마물이 아니었으나 마력의 폭풍의 영향으로 거대하고 소름 끼치는 모습으로 재탄생하게 되었다. 몇 번을 쓰러뜨려도 거대한 입으로 주변의 어두운 감정을 빨아들이며 부활하기 때문에 마력 폭풍이 그칠 때까지 끊임없이 쓰-, 쓰러뜨려 지하에 묶어두는 것 말고는 대항할 방법이 없다. 좋습니다. 이제 이벤트 상점 안내입니다. 이벤트 상점은 늘 말했다시피 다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나마 가장 중요한 건 연운하고 정수를 조금 저는 좀 중요하게 여깁니다. 뉴비분들은 연운하고 그 다음에 유아의 장비를 조금 챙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어차피 다 챙겨갈 수 있으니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시즌 이벤트 보너스 코스튬입니다. 보너스 코스튬 같은 경우는 사도 블레이드, 살인 인형 레클리스, 마물학자 올슈타인, 명월 달비가 있습니다. 이번에 올슈타인하고 달비가 있는 거 보니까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얘네가 좀 마추해서 또 쓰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왜냐면은 여태까지 본 결과 그 보너스 코스튬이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홈 화면이 개선이 됩니다. 저번에 얘기했던 건데 스킬 컷신 하나당 루프 컷신이 여러 개 추가되도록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어, 루퍼 추가 컷신으로는 네브리스, 미궁하고 신입, 루벤시아 인감하고 와일드독, 미카엘라는 서명의 여왕과 해변, 레비아는 오버히트, 로엔은 바니, 모르페아는 모르페아도 바니, 세이드는 신입사원, 달비는 여름휴가, 테레제는 해변의 천사, 벤타나는 온천수행자, 리베르타는 온천관리인, 블레이드는 사도. 이렇게 컷신 두 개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종 편의성이 개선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외의 안내사항입니다. 눈꽃의 춤 유미의 스킬 컷신이 드디어 드디어 수정이 됐다고 하고요. 그루피 다이너의 아르바이트 손님 엔피씨 용량이 축소가 된다고 합니다. 이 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살인인형 레클리스의 스킬 컷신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다들 들어오셔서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드디어 여섯 번째 픽업 및 신규 캐릭터 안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월 십삼일부터 이월 이십칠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네요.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일단 타겟은 맨 앞, 범위는 어 저걸 뭐라고 해야지? 약간 우자, 우자시고요. 넉백은 대각선 오른쪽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에스피는 사고요. 쿨타임은 오 턴입니다. 어, 내가 공격을 받으면 반격을 합니다. 반격할 때마다 적 전체에게 내 공격력의 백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이 효과는 공격을 팔 회 받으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적에게 내 공격력의 삼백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일단 특이한 점은 에스피 감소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에스피 감소가 없기 때문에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최대 오 강 했을 때 백팔십 퍼센트고 스킬 잠재력을 했을 때 반격 데미지가 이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최대 십 회까지 늘기 때문에 이백 퍼센트면 이천 퍼센트. 애들이 다단히트이면은 뭐 더더 늘어나겠죠. 어, 그리고 육백이십 퍼센트에 또 데미지를 주긴 하네요. 어, 너무 좋은데? 그리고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면 칠백 퍼센트죠. 칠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라, 칠백 퍼센트면 일단 확실한 건 낮은 개수는 아닙니다. 나름 개수가 있고요. 아, 스킬 잠재력에 에스피 감소가 있네요. 그러면은 에스피가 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쿨타임이 오 턴. 오 턴이어서 살짝 무거운 면이 없지 않아 있으나 어차피 반격으로 전체를 때리기 때문에 이 점이 메리트가 좀 크죠. 일단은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어, 고강화 하면 좋겠지만 다들 제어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으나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단 이 강화, 이 강까지는 저는 추천을 합니다. 더 올라가면 좋긴 하나 이 강화에 공격을 십 회 받으면 사라진다, 이 회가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 강까지는 추천하고요. 만약에 내가 재화가 너무 없어도 명함은 꼭 가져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이번에 명함 또는 이 강화를 추천하고요. 어...
이번에 아니 이게 좀 조건이 있습니다. 얘가 결국은 살아야 돼요. 살아야 되는데 조건이 뭐냐면은 약해야 돼요. 상대가 약하면서 다단히트로 때려야 됩니다. 약하면서 다단히트로 때려야지 얘가 성능을 좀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살짝 어, 조건이 탄다. 그 점 말고는 그래도 데미지가 오강화 기준 칠백 퍼센트 나쁘지 않은 개수이기 때문에 뭐 쓰는 것도 나쁘지 않으나 대신 오 턴이라는 쿨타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애매할 수는 있다. 그래서 조금 조건은 있다. 쓰기는 좀, 어, 약간 원턴킬 낼 거 아니면은 살짝 아쉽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이번에 사도 블레이드 코스튬은 스토리팩 십오 안전구역 내에 상점 엔피씨 근처에 등장을 한답니다. 그래서 최고급 영입 계약서를 사용하여 영입을 할 수 있어요. 동료 영입은 메인 퀘스트 보통 난이도 클리어 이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점 잊지 마시고 꼭 스토리 깨신 다음에 그 다음에 꼭 하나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그겁니다. 예, 블레이드 전무죠 이제. 어? 전무인데 한 달입니다 여러분들. 이월 십삼일부터 삼월 십삼일까지예요. 한 달이면은 무료 뽑기로 해보세요. 그냥 한 달 동안. 어, 이걸 굳이 바로 뽑지 마시고요. 한 달 동안 하신 다음에 그래도 좀 아쉽다 하면은 그때 조금 도전해보고 한 이삼십 법 정도만 도전하고 그래도 안 나오면은 포기하세요. 그때는 이제 아, 운명이 아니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문은 꼭 가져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아셔야 될 게 얘가 또 이후에 소공녀, 소공녀 블레이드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블레이드가 자주 쓰일 수도 있어요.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소공녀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그 양니스 대체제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많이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져가는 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전무. 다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전무를 가져가면 좋은 점은 고대 수정을 다른 곳에 투자할 수 있다. 이런 메리트 때문에 가져가면 좋긴 한, 하나 초반에 달리지 마시고 무료 뽑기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가져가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미가 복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십삼일부터 이십 일 동안 칠 일 동안 깜짝 픽업, 약간 복각이죠. 깜짝 복각을 하게 됐습니다. 콜라보 약간 브라운더스트 최초로 복각한 캐릭입니다. 이 캐릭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는 일단 일자고요. 넉백은 똑같이 오른쪽 대각선입니다.
일단 소모 에스피는 다섯 개, 쿨타임은 일 턴이고 적을 오 회 공격하여 매 공격마다 내 마법력의 삼십 퍼센트만큼 마법 피해를 줍니다. 추가로 매 공격마다 삼 턴 동안 적에게 매 턴 내 공격, 내 마법력의 십 퍼센트만큼 마법 피해를 주고 일 중첩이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총 다섯 대를 때려가지고 오 회가 중첩이 되고요. 스킬 한번 쓸 때마다 최대 구십구 중첩까지 부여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일 강화에 에스피 감소가 있으며 어, 그 오 강화에 이제 내 마법력의 이십 퍼센트만큼 마법 피해, 지속 피해가 있고 점점 늘어나죠. 그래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쿨타임이 일 턴입니다. 일 턴에다가 스킬 잠재력에 에스피 감소가 있어서 에스피가 삼입니다. 그래가지고 나름 쏘쏘합니다. 만약에 뉴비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신다 하면은 가져가시는 거 적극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얘가 나온 지가 얼마나 됐냐? 칠 개, 한 팔 개월? 팔 개월 정도 됐죠? 이, 그렇게 오래 안 됐나? 맞잖아. 이 개월 됐고, 어, 삼, 아, 오, 육 개월 됐네요. 오, 육, 오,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하여튼 그 정도 됐는데, 원래는 이제 그 정도 되면은 수속성 딜러, 수속성 딜러가, 퓨어 딜러가 나올 줄 알았으나 안 나왔습니다. 아직도. 안 나왔기 때문에 수속성 부족하실 거예요. 아마 뉴비분들도 그렇고 약간 중간에 계시는 청년분들도 오히려 부족할 수 있어요. 수속성은. 가져가시는 거 저는 일단은 추천은 합니다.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이게 약간 인플레가 와가지고 한 몇 개월 뒤면 이제 안 쓰겠지 했는데 그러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거 저는 추천합니다. 만약에 가져가실 거면은 오 강을 가져가는 게 맞기는 합니다. 중첩 데미지가 결국은 얘 캐릭의 거의 핵심 아닌 핵심이기 때문에 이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아, 근데 재화 없으시면은 그냥 적당히 가져가세요. 무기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네, 한정입니다. <laughs> 한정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유미를 오 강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월 이십일부터 삼월 육일까지는 살인인형 레클리스 코스튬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삼월 십삼일에는 희망의 가로에 상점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밑에 보시면은 아까 얘기했던 픽업 일정이 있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희망의 가로입니다. 희망의 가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사랑스러운 아가씨 엘리제 안 사셔도 되고요. 리베르타 저강하면 사세요. 내가 풀강 아니다 하시면은 그냥 사셔도 됩니다. B급 사장 그레이 안 사셔도 돼요. 톱 아이돌 헬리나 추천합니다. 톱 아이돌 헬리나를 추천하는 이유는 얘가 에스피도 채워지고 에스피가 삼 강화 하면 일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오 강화 할 시 에스피가 사에서 육으로 많이 늘려줘요. 많이 늘려주기 때문에 어차피 헬레나 쓰잖아요. 마법덱에. 좋습니다. 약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나름 꿀입니다. 진짜 에스피 회복할 때 수급하는데 진짜 꿀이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리베르타하고 톱 아이돌 헬레나 가져가시는 거 추천해요. 그 다음으로 이제 보실 게 거울전쟁입니다. 거울전쟁에 게임볼 라피나가 떴습니다. 여러분들 한 달 동안이고요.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시는 거 없으신 분들과 돌파 좀 낮으신 분들은 꼭 가져가셔야겠죠. 물리 바피증이기 때문에 필요하실 거예요. 그리고 황금의 실. 황금의 실 같은 경우는 풀파티 안젤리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 물론 가져가면 좋긴 한데 굳이, 굳이 가져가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추천하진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 건 맞습니다. 나쁘지 않은 건 맞는데 가루가 별로 없으신 분들은 굳이 무리해서 가져갈 필요 없다고 얘기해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가루가 남으면 가져가셔도 충분히 나쁘지 않습니다. 거울전쟁에 있는 그 코스튬 판매 일정, 게임볼 라피나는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무조건 가져가시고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오늘 정기점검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뿌빠 들어가세요.